연일 폭염이 계속되는 요즘 시원한 곳에서 점심 한 끼 하고 싶어 롯데호텔로 왔습니다. 제가 찾아온 곳은 을지로 롯데호텔 도림 본점인데요. 삼십칠 층에 위치하고 있죠. 미쉐린 가이드 더 플레이트 부문에도 선정된 을지로 도림은 시내 중심부에 있어 북한산 뷰가 아주 멋집니다. 도림 잠실점은 롯데타워 가까이에 있고 을지로 도림에 비해 좀 더 젊은 감각인 것 같아요. 도림을 총지휘하고 있는 헤드셰프님은 여경옥 사부님이십니다. 간만에 도림에서의 식사, 기대에 부푼 마음으로 들어서는데요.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맞이해 주시네요. 깔끔한 테이블 세팅이 기분 좋은데요. 마스크 봉투까지 따로 준비돼 있었어요. 특급 호텔다운 서비스죠. 오이 피클과 땅콩, 짜샤이 무침, 그리고 따뜻한 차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메뉴판을 보는데요. 다양한 가격대의 세트 메뉴와 단품 메뉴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히 점심 한 끼 하고 싶어서 세트 메뉴보다는 면 중에서 짬뽕을 골랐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딤섬을 아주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나 샤오롱마이를 시켰고요. 샤오롱마이는 간이 되어 있어 간장이 안 나오고 홍식초가 나와요. 단단한 새우살 위에 올려진 캐비어, 보기에도 럭셔리하고 먹음직스럽죠? 홍식초를 이렇게 적셔봅니다. 한 입 먹어보니 정말 맛있다는 말밖에 나오지 않네요. 샤오롱마이 하나가 오천오백 원 꼴. 일반 중국집 군만두 열 개 값인데 전 그 열 개보다 이 하나를 먹겠습니다. 도림은 딤섬이 맛있기로 정평이 나 있는데요. 보통 서너 개 피스 값이 이만 원대이니 한 번쯤 즐겨볼만 합니다.
드디어 메인 선수 짬뽕이 나왔는데요. 여자 셋이서 한 그릇씩 먹기가 많을 것 같아 두 그릇을 세 군데로 나눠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약간 양이 작아 보이는데요. 먼저 재료부터 살펴보면 오징어, 해삼, 죽순, 버섯, 새우 등등 아주 푸짐하게 들어가 있네요. 국물은 먹어보기도 전에 향이 아주 끝내줍니다. 도림 짬뽕은 맛이 아주 깊어 한 숟갈 뜨는 순간부터 행복해집니다. 적당히 찰진 면발은 폭풍 흡입을 부르고요. 동네 중국집과는 비교할 수 없는 맛과 서비스에 이만 팔천 원이라는 가격이 결코 아깝지 않네요. 마지막 오징어 하나까지 남김없이 먹었습니다. 국물은 먹어도 먹어도 숟가락을 놓지 않게 하네요. 배가 너무 불러 더 시키진 못하고 포장을 하나 했는데요. 시그니처 딤섬 사종입니다. 예전에 먹어봤는데 그 맛을 잊지 못하겠더라고요. 간만에 도림에서의 식사 너무나 만족스러웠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롯데백화점 지하 식품관에 왔어요. 매운 짬뽕을 먹었으니 시원한 아이스크림과 커피로 디저트를 시켰습니다. 무더위에 지친 날 이렇게 에어컨 빵빵한 곳에서 맛있는 식사와 디저트를 하니 에너지가 샘솟는 것 같네요. 여러분도 맛있는 점심 한 끼로 행복한 시간 가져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